안녕하세요. 다육별당입니다. 토요일도 열심히 일하고, 아니 열심히 일했을까요? 그냥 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 일한다는 그 시간이, 그 공간이 늘 만만하지가 않지요. 다육이를 저 혼자 어스름한 빛에 보는데도 너무 이뻤는데, 그래서 영상 찍을 계획이 없다가 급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후레쉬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후레쉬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게 켜는 게 켜졌습니다. 켜졌습니다. 자꾸 켜서 다육이 보려는데 앞에 사람들이 자꾸 지나가 가지고 목소리가 작아지네요. 요 아이들은 이쁜 아이들 중에 매우 이쁜 축에 드는 아이는 아니고요. 요렇게 앵글 속에 들어온 예쁜 다육이들. 너무 이쁜 거 있죠? 요 예쁜이들 못 보고 며칠을 못 봤어요. 어제, 그제, 엊그제, 오늘 19일이잖아요. 17일 아이가 시험을 망쳤다고 그날 저녁부터 울기 시작해서 어제 저녁까지 계속 계속 울었어요. 그래서 참 마음이 무거워가지고 다육이를 내다볼 수가 없었어요. 제가 다육이 키우는 다육 집사이긴 해도 그래도 아직은 20살 안 된 딸아이의 자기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우는 그 울음을 뒤로 하고 다육이와 이렇게 마주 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랬죠. 너무너무 큰 상심이 되겠지만 지나고 보면 이렇게 몇 날 며칠을 울어야 될 일도 아닌 것 같다고. <laughs> 그랬더니 애가 저한테 또 팩하대요. 지나간 돌이킬 수 없는 시험의 결과를 가지고 너무 많은 시간을 이렇게 울고 스스로 자책하는 시간으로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해주고요. 오늘은 또 수시로 넣었던 논술 고사장에 갔다 오더니 조금 아이 표정이 밝아졌어요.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밝아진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것 같았어요. 아이한테서 그냥 오늘 하루와 또 내일을 살아갈 이유 같은 게 살짝 생겨진 듯해서 좀 밝은 아이 표정을 볼 수 있었고, 맛있는 저녁을 먹었고요. TV 보는 아이를 뒤로 하고 다육이를 이렇게 딱 내다보는데 너무 이뻐서 가벼운 제 마음 표시로 이쁘다 이쁘다 소리가 저도 나오더라고요.
이쁜 다육이 보면서 며칠 아이가 울었던 그 울음들의 그 무거움을 좀 털어내 보려고 합니다. 다른 방법이 있겠죠. 다른 선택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아이도 저도 힘을 내어 보기로 했답니다. 예쁘죠? <laughs> 이렇게 다육이 보면서 이쁘죠 라는 한마디가 주는 뭐라고 해야 되나, 행복감이 있어요. 예쁘죠? 블루엘프 예쁘죠? 우리 삶 깊숙이 파고든 무거움은 무거움이고, 또 요 아이들 보면서 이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쁨을 느낄 수 있는, 요 영상 찍고 있는데 전화가 옵니다. 전화 받고 오겠습니다. 통화가 길어졌습니다. 마치고 요 프리티 요 아이가 목대가 길어졌고 화분은 작고 얘를 베란다로 들이면 이 수형인 채로 못 키울 것 같아서요. 저녁에 겨울 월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낮 시간에 일하면서도 다육이 생각하면서 요 아이들 어떻게 겨울을 지낼 방법으로 분갈이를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머릿속에 고안이 생겼습니다. 궁리가 생겼습니다. 밤에 보는 미니벨이래요. <laughs> 제가 다부땡님 걸이대 영상을 너무 애청하는 애 구독자인데요. 미니벨이 거기서 너무 이뻐서, 미니벨금이 이뻐서 미니벨금에 대한 뭐죠? 소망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저의 미니 염자를 미니벨금으로 오칭을 했습니다. 미니 염자도 미니벨 그만큼이나 이쁘답니다. 밤에 보는 미니 염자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쁘고요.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 요 아이는 아침에 봤을 때가 훨씬 이쁘네요. 밤에 이렇게 불빛에 반사된 거는 요 아이가 본연의 자기 색깔을 가진 그 백분과 보라색의 분 느낌이 좀 덜 나면서 그 느낌이 많이 반감되고, 누다는 밤에 더 윤이 반질반질하게 나네요. 가장 어린 누다. 요 아이 얼굴이 많이 누른 것 같아요. 제가 요 누다 얼마에 드렸냐면 2,000원에 드렸거든요. 5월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뒤에 또 얼굴이 없는데 5월인가 6월인가 2,000원에 두 포트 드려가지고, 와, 벌써 가을, 겨울 끝자락에 이 정도 수형을 이루었으면 대성공인데요. 누다. 요 아이는 강몸 묵둥이 누다. 얘는 8,000원에 드렸을 때도 너무너무 대실망했었는데 빨리 빨간 그 빛감을 보게 해준 결과로 충분히 보상이 되었다 하며 더 이상 요 아이 드렸을 때 실망을 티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요 누다는 작품 누다입니다. 쭉 이렇게 펼쳐진 듯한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는 건 별로네요. 위로 자라고 모아졌으면 자리도 좀 덜 차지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쭉 펼쳐지다 보니까 얼굴 하나하나가 카메라에 혹은 시선에 잘 비친다는 점은 좋네요. 어디 묻힌 데가 없이. 누다 이쁘죠? 밤에 보는 누다. 이렇게 이쁜 다육이 보면서 시름도 날려보내고요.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되는 별땅이 그런 상황조차도 잊고 즐거이 저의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선스타 분지 많이 해가지고 그새 얼굴이 분리가 되어졌어요. 요 아이 아직 분지하고 있고 요는 살짝 분리되어졌고요. 분지의 계절인 것 같은데요. 엄청 얼굴 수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 두 개가 네 개 되는 거는 두 배이긴 하지만 영향이 적다면 20개가 40개가 되는 건 엄청난 엄청난 배수 증가잖아요. 와, 선스타가 완전 풍성해질 것 같은 기대를 가지게 만들어줍니다. 미니벨금 요 창틀에 도테랑 도테랑 안 짤똥해진다고 구박 구박 구박을 많이 했는데요. 근래 와서 많이 짤똥해지고 빛감도 물어줘 가지고 창틀에서 귀염둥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도리어 라조야가 와, 색깔이 이거는 야간 모드라 그렇습니다. 낮에 보면 이만큼까지는 아닐 텐데 주황주황해서 색을 잔뜩 물어줬고 밤에도 환한 표정으로 새를 쫓아주고 있는 허수어미. 정말 정말 그 이후로 새가 안 왔어요. 얘는 크리스마스고요. 가까이 새가 온다면 안쪽보다는 요 가장자리 다육이들을 집중 공격하는데 요 샴페인은 진작에 다쳤던 아이고, 시트리나 지난주 6일 전, 일주일 전에 비 잔뜩 맞고 성장 모드인데요. 와우, 색깔도 다 빼면서 초록 성장을 하느라고 색깔이 싱싱해졌습니다. 맥도가리도 진작 진작 데미지를 입었던 아이였고, 요 두 군데, 여기까지 세 군데네요. 요렇게 요 스파이시가 새 공격을 가장 많이 받았고, 샬루도 발짝, 그 새의 발꼬락 표시인가요? 여기 탁 앉았다가 갔는지 상처가 있고요. 요쪽이 제일 심하고 나머지 다른 다육이한테서는 그런 상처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TM, 여기에 뭔가가 발가락, 새 발톱이 아니면 부리가 왔다 갔을까요? 이건 없던 흔적인데 흔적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고 있지 않다 했더니 살짝은 다녀간 듯한 티가 나지만 그래도 걸이대에 아무것도 덮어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만하면 다행이다 생각하면서요. 저 요 안에 있는 프리티랑 키 큰 몇 다육이 베란다로 들여서 겨울 나기 위한 방법으로 새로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분갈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봬요.